이제 그 오늘 오신 목적을 아마 그 이사장님이 카톡으로 다 내용을 보내주셔서 다 알 겁니다. 우리 한국학교는 이제 이 년마다 새 교장 선생님이 바, 바뀌고 또 유임이 또 될 수 있고 또, 또 다시 그 다음 그, 어, 그러니까 그 다음 해 교장 선생님이 바뀐 그 다음 해에는 이제 이사장님이 또 이렇게 이 년마다 또 바뀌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업글로 이렇게. 그래서 이번 회기가 내년 봄에 가을학기, 봄학기를 마치면 이제 교장, 지금 현재 교장 선생님의 임기가 끝나기 때문에 다시 유임을 할 것인지 아니면 새로 뽑을 것인지 그, 어, 것을 뽑는 위원회 모임을 위해서 오늘 모임이 된 것으로, 어, 여러분들에게 보고가 다 됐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어, 교장 인사님, 교장 선생님 인사를 해야 되는데 제가 말씀을 드려가지고 학교 현황 보고할 때 인, 인, 이사를, 인사를 같이 해달라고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교장 선생님 나오셔서 학교 현황 보고와 인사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아, 저는 학교 현황 보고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어, 이천이십이 이십삼 학년도 이제 봄 학기 등록이 저희가 지난 십이월 십일 날 방학을 하면서, 어, 지금 현재 된 학생들이 한 삼백오십 명이라고 정도 썼는데요. 요거보다는 조금 못 미쳐요. 근데 아직 등록금을 내지 않거나 재학생 중에 이제 그런 학생이 있고 신입인데 등록 원서가 또, 어, 페이지를 앞뒤 페이지로 해서 넘어가는 건 아마 뒷면에 있을 거예요. 내용이. 그래서 그럼 학교 현황 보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저희가 총 지금 삼백오십 명 정도고요. 이 학기 이제 봄학기 등록 학생이죠. 그리고 학급 수는 총 서른한 학급이고요. 일반 학급이 서른 학급, 그다음 성인반 한 학급으로 돼 있고요. 특화의 과목은 총 아홉 과목인데 여덟 분의 선생님이 계세요. 그래서 민요, 북, 동요 부르기, 서예, 케이팝, 태권도, 한국 이민역사, 국악놀이 그렇게 돼 있고요. 교사 현황은 총 사십 명입니다. 그리고 직원, 또 뭐 이게 사임교사 있는데 보직교사도 있고, 저희가 사임교사가 이제 감나무반, 동선화반, 이제, 어, 한국 이민역사 선생님이, 어, 좀 개인적인 건강과 또 가족의 일로 그만두시게 됐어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현재 세 명의 결원이 생겼는데, 어, 오늘 제가 두 명의 선생님을 인터뷰하게 돼 있고 한 명 정도의 선생님을 지금 저희가, 어, 예, 선택해서 자리에 배치하는 중이고요. 그래서 이 학기 때 이제 신임 교사가 세 명이 그렇게 필요한 상황이 됐습니다.
다음 학교 행사는 저희가 추석잔치를 예전처럼 아직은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이 모이는 거는 그 가을에 이제 독감이랑 저희 그 코로나 그게 아직은 좀 만연해 있는 상태고, 특히, 어, 일 학기 때는, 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에서 옮겨와서 부모님 또 담임 이렇게 해서 많은 학생들이 많이 퍼져 있었어요. 그래서 이게 사실은 저희가 추석잔치를 예전처럼 무슨 민속놀이나 송편 같이 카페테리아에서 어울려서 먹고 이런 상황은 못해서 다행히 피티에이에서 우리 피티에이 임원분들이 중심이 돼서 그 전교 학생에게 송편 패키지, 송편이랑 이제 한과 이렇게 전달하는 행사를 연 이 회 계속 이런 식으로 행사를 했고요. 대신 이제 학교 교내 행사는 일 학기 때 많지는 않은데요. 그림 그리기 대회는 예전처럼 이제 K그룹이랑 일, 이 학년 그룹 그렇게 나눠서 했고, 또 애국가 미국가 교가 부르기 대회도 일 학기 행사입니다. 근데 이거는 전교 학생을 대상으로 하는데 요것도 그 시상자 보면 이제 수상자가 나와 있죠. 이렇게 나와 있고, 이제 뒷페이지에 보면 이제 학생의 주체 불우 이웃돕기 운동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저희가 아시안 아메리칸 센터에 이제 성금이랑 그 학생들이 그동안 삼 주 동안 모아온 캔 푸드를 전달해서 식도 간단히 했고, 이제 미디어에도 와서 또 기자분들이, 어, 취재해 주셨고요. 그 다음에 교회 행사는 저희 학교 이제 그 조교로 일하는 선생님들이, 어, 미 대통령 봉사상, 그래서 본교 조교 열여섯 명, 강문세회 열다섯 명, 이렇게 교회 행사로 저희가 갖게 되는데, 아시다시피 이경철 이사님께서 이걸 지도해 주셔가지고요. 저희가 이제 미 대통령 봉사상을 받게 됐습니다. 그다음 기타 소식은 이제 저희가 등하교 지도가 완전히 드라이브 스루로 정착이 됐어요. 그래서 예, 부모님과 선생님들도 모두 다 이거를 다 완장일치를 원하시고, 이게 또 안전한 학교 프로토콜에 맞는, 어, 그런 걸로 정착이 됐기 때문에 저희도 이런 식으로 계속 앞으로 갈 거로 이렇게 정해졌고요. 그다음 장학금 수여식은 이제 추 패밀리 파운데이션에서 매년 일만 불 주시는 걸로 한 학기에 오천 불씩 해서 학생들 좀, 어, need base 필요한 학생들이랑 또 뭐, 어, 그 학부모회 회장님 또, 또 자녀분들이랑 여러 가지 혜택 받는 그런 친구들한테 저희가, 어, 이 학생들한테 장학금을 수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동도서관도 올해 이 년째인데요. 저희가 지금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도서관의 책을 계속 저희가 새 책을 계속 구입하고 있어요. 일 년에 천 불 정도 버짓을 학교 재정에서 해서, 그리고 학생들한테 오래된 팔십 년대 이전에 좀 맞춤법이 틀린 책들이나 또 이천 년 이전에라도 맞춤법이 틀린 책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책들을 우리 그 도서 봉사해주는 선생님께서 나오셔가지고 좀 거슬러 주셔서 이제 저희가 새로 지금 책을 원활하게 지금 이동도서관을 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제가 여기는 좀 빠뜨린 내용이 있는데 기타 소식에 한 가지 더 아이알에스에서 저희 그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에 우리 학교가 계속 그 교사도 계속 채용하고 온라인 수업이랑 또 대면 수업으로 바뀌면서 저희는 사실은 교사들은 한 번도 아웃되는 선생님들이 없으셨어요. 그래서 계속 교사 월급 내고 이런 게 이제 비영리 기구지만 비영리 기구가 그런 열심히 해서 탈 수 있는 그런 또 그 retrieve 되는 돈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회계사님이 그거를 신청하자고 해서 같이 신청했더니 이제 저희가 육만 오천 불 정도 돈이 이제 아이알에스에서 들어오게 됐어요. 그래서, 어, 지금 오늘 우편물 점검을 해보니까, 어, 지난 그러니까 일 주 전에는 고개 오겠다는 예고 그 통지서가 왔고 오늘은 이제 체크가 날라왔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육만 오천 불 정도 그거를, 어, 입금하게 됐, 됐습니다. 그래서 학교 어카운트에 육만 오천 불 정도가 늘어나게 될 상황이고요. 그거에 대한 재정 그 보고는 저희가 학교 예산 팔월 달에 또 재무 보고 있으니까 그때 이제 자세하게 안내해드리고 정확한 금액은 저도 그냥 체크를 한 세 장 정도 이렇게 받고 있거든요. 그 체크에 나와 있는 거라 저희가 직접 계산을 많이 해보지 않았어요. 그 저희 재무 선생님이랑 저랑 같이 해서 학교 어카운트에 입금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다행히 제가 지난, 어, 팔월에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그, 어, 코로나 때문에 사실은 돈은 계속 나가지만 들어오는 후원금이나 또 학교에서 그 한국에서 넘어오는 게 환율차로 이 돈도 한 만 불가량이 줄어들었어요. 그러니까 옛날에 육, 칠만 불 들어오는 돈이 오만 불대로 들어오게 되는 상황이었는데 어, 여러 가지 그 학교에 그래도 씨디로 넣어놨던 거를 뺐다가 다시 또 등록금 들어오면 넣어놓고 했는데 올해는 다행히 그래도 tax가 이 정도가 또 돈이 더 들어오게 돼서 retrieve를 받게 돼서 저희가 그거는, 어, 깨지 않아도 오만 불은 그대로 아직도 묶어 있거든요. 요 돈으로 또 잘 재정이, 어, 움직여질 것 같아서 하여튼 너무 감사하고 이사장님께 그 부분은 아, 제가 또 따로 그 전에 시월 달에 저희가 이런 게 있는데 한번 세무사님이랑 한번 추진해 보려고요. 그래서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런데 다행히 결과가 좋게 나와서 저희가 한 육만 오천 불 정도 학교 어카운트에 이제 세이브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거 말씀드리고 오늘 제 학교 현황 보고는 마치겠습니다.
아, 박수를 힘차게 좀 쳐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김현경 교장 선생님이 아주 학교를 위해서 수고를 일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이사님들의 후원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순서에 따라 정식 이사회를 들어가겠습니다. 이사, 이사장님 나오셔서 모든 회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교장 선생님이 그 학교 운영만 잘 하시는 줄 알았더니 그 경제적으로 뭐 씨피에이처럼 아주 재산 관리도 잘 하시고 재산을 많이 좀 늘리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아직까지 지금 제가 정식으로 묻지를 않았고 대답을 아직 안 하셨고 저도 아직 정식으로 묻지를 않았습니다. 아, 그 교장 선출위원회 들어가기 전에 제가 두 가지만 발표를 하겠습니다. 지난 십일월 삼십, 삼십, 삼십일 날 김태형 박사님 출판 기념일을 제가 이메일과 카톡으로 보낸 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이사회에서 주체가 되는 게 아니고 그냥 후원으로서 어, 이사회 돈을 쓰지 않고 그냥 제 개인적으로 제가 초청을 했고, 그래서 그날 바쁘신데도 여러분들이 많이 와주셔서 어, 성황보다는 그래도 괜찮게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특히 그날 여러 가지 어, 책들을 많이 사주셨는데 고마우신 분은 어, 그날 우리가 아무래도 무슨 회의를 하려면 회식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 송준기 박사님이 우리 그날 식사를 전부 내주셔서 어, 제가 일을 하는데 굉장히 좀 편하게 경제적 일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한번 송준기 박사님한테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날 오셔서 그 책도 구입을 해주셨고 또 그날 그 박성근 회장님께서 인사말도 해주셨지만 한국학교와 이 김태형 박사님 출판 기념일을 쓰시라고 돈을 또 오백 불을 약정을 해주셨는데 오늘 지금 물어보니까 아직 수표는 어, 도착이 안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우리가 그때 출판 기념일 위원들, 위원을 우리가 모집을 제가 해가지고 어, 권명호 선생님, 조송혜 재무님, 배두현 회장님, 그 박건근 이사님, 어, 또 누구 제가 빼놨죠? 아, 교장 선생님. 그래서 그 짧은 시간에 정말 여러모로 수고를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 자리를 또, 또 한번 감사를 드리고요. 어, 이것저것 다 해가지고 아직 수표가 오백 불 들어오진 않았지만 우리 김 박사님께서 만약 여유가 된다면은 나머지는 우리가 학교에다 도네이션 해주자고 해서 어, 우리가 남은 돈이 있고 어, 우리 김, 박성근 회장님 돈이 오면은 육백오 불 삼십육 전을 우리가 학교로 넘기려고 합니다. 또 지난번에 시월 달이죠. 그 카피 마신.
네, 네.
네.
시월 달에 같이 학교 교장님 전화가 왔어요. 우리가 그 토요일 날마다 수업을 하는데 선생님들이 그 재료를 이 카피를 많이 쓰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그 카피 머신이 고장이 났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걸 새 거로 사면 한 육천 원을 들어가는데 어 그냥 렌트비를 하게 되면 그래도 한 달에 한 이삼백 불 돈을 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카피는 숫자가 많기 때문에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고 그래서 어 해년마다 이사회에서 우리가 돈이 나오면은 우리가 건축기금으로, 옛날에는 건축기금 이전 재산관리 그 어카운트로 돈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제가 몇 분한테 상의를 했더니 그러지 말고 그 삼천 불 우리가 반을 건축기금에 넣지 말고 아직은 당분간은 건축을 사는 게 아니니까 그걸로 도와주자 그래서 우리 이사회에서 삼천 불을 학교에다 그걸 어, 넘겨가지고 학교에서 새로 아주 새로 건, 그 카피 머신을 사서 지금 잘 쓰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오늘 중요한 것은 우리가 아, 그 새 교장 선생님 위원회를 구성해야 되는데 제가 좀 회칙을 그냥 읽겠습니다. 회칙 이십일 조에 보면은 교장 선출위원회 이사장이 임명한 이사 다섯 명, 교사, 교사위원회에서 추천한 교사 이 명, 직접, 직전 교장 선생님, 직전 이사장 및 현직 이사장으로 구성한다. 교장, 교장 선출위원회는 교장 임기 말 구십 일 이전에 선출하여 이사회에서 인준한다. 그래서 제가 이거 지금 보니까 어, 이사장이 이사를 다섯 명을 추천, 임명을 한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보니까 어, 그래도 우리 이사님들이 그것을 어, 대답을 해주셔야 돼서 제가 지금 이걸 보면서 어, 제일 먼저 최주환, 최주환 이사님은 이천이십삼 년까지 부이사장으로 제가 임명을 했거든요. 그래서 최주환 이사님하고 이 서류를 작성했고 기록하실 분인 선박 이사님, 그리고 배준 사무총장. 그래서 제가 세 명 임명을 했는데 두 명을 그래도 여러분들의 의견을 제가 듣고 싶은데 현재 여기 계신 이사님들 중에서 두 명을 누구를 추천했으면 좀 추천하실 마음이 있으면 지금 얘기를 해주세요.
아니, 그럼
네. 자, 지금 조성혜 이사님도 추천하면 했는데 그럼 한 명이 또 필요한데요.
심, 심생도는
네? 심승재 이사님? 네, 그러면 이사회에서는 지금 다섯 명이 됐고요. 우리 교장 선생님이 교사위원회에 대해 얘기해서 교사 이 명을 추천해 주셔야 돼요. 보내주셔야 되고. 진적 교장, 진, 네? 아, 참. 시, 저 심승재 회장님은
좋은 그런 교수님.
진, 진, 전직 교장이 한 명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보통 이사야 돼요. 왜냐하면 직전 이사, 이사, 직전 교장 선생님으로 송미령 교장 선생님이 되고, 직전 이사장으로는 정윤근, 정유근 이사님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 명을 더 전직 이사가, 전직 이사장이나 전직 교장 아니신 분을 뽑아주셔야 돼요.
아, 레귤러 이사에서
여섯 명이 못해.
그러니까, 그러니까 송준, 아니, 자, 저 양윤삼 씨는 전직 이사장이었고, 송재, 아, 박하실, 예, 박효주 이사님은 그냥 이사님이니까 할 수 있어요.
박하실, 박하실 이사님. 예.
그냥 이사해야 돼.
그냥 이사야만 돼요.
전직에서 한 분씩 다 들어갔으니까 그 다음에 그냥 레귤러 이사에서.
그럼 다들
박하실.
네. 박하실 이사님 추천합니다.
네, 그럼, 네, 그럼, 네, 제가 좀 여쭙게, 네, 그러면요. 최재한 이사님, 썬박 이사님, 배대현 이사님, 조승혜 이사님, 박하실 이사님, 정윤균 이사장님,
정유근 이사님.
정윤균 이사, 전직 이사장님, 그리고 송미령 전직 교사, 교장 선생님.
전직 교장.
네, 그리고 현직 이사도 되는데 저는 발언권이, 발언권이 있는데 결정권은 없어요. 그래서 그렇게 어, 하고 이제 그 중에서 우리가 이
제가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몇 살?
선출위원장을 하나 뽑아야 되거든요. 누구를 했으면 좋겠습니까?
최주환 이사님.
그래.
네, 최재한 이사님 저도 좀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리고 최재한 이사님은 이 교장 선출위원회를 몇 번 하셨어요.
음.
그래서 그러면 아직 결정을 짓겠어요. 그런데 교장 선생님이 선생님 두 명을 뽑아주셔야 돼요. 네. 그러니까 최재한 이사님이 교장 선출위원회 이장, 이사장님, 아니, 위원장님이 되시고, 위원으로는 썬박, 배도현, 조성애, 박화실, 정유근, 송미령 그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이건 뭐 결정권을
일단 이국자 이사장님 마음대로
아니 들어가야 돼. 들어가 저는 네.
들어가야지. 위원으로는 들어가는데
그럼 이것으로서 어, 교장 선출위원회를 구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저 최재한 위원장님은 정식으로 편지를 써서 현 교장 선생님한테 앞으로 교장 한 번 더 해주십사 부탁을 하시거나 하시겠다고 하면 그 편지를 써서 정식으로 이메일을 해서 정식으로 그걸 맡으세요. 그냥 구두로 하시지 말고. 네, 네, 송이자.
이 예, yes, no를 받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저기 죄송하지만 그 정말 한 번만 좀 다시 물어주세요. 왜냐하면 학부모회장님이 지금 들어가는 저
근데 여기 그게 안, 저도 그런 줄 알았거든요.
예, 그럼 이사장님이 추천해야 돼요.
근데 학부, 예. 여기는 그러니까 교사위원회에서 추천한 교사 이 명으로 되어 있어요.
예, 예, 교사 두 명. 예.
바뀐 거.
저도 학부모회장이 들어가, 옛날에는 들어간 줄 알았는데
옛날에 지금 바뀐 거니까 이게 새로 바뀐 게 맞잖아요, 지금.
네, 맞아요.
맞아요.
바뀐 거 맞아요.
네. 바뀐 게 지금 이사장님 읽으신 게 바뀐 거예요.
네. 네.
바꾼 거에는
아니, 거기는 저기야.
없었죠.
거기 안 들어갔다 이거죠.
기자야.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게 맞는 거예요.
아, 저 뒤에 저기 정희, 저
왜냐하면 학부모 회장님이랑 부회장님이 이사님으로 계시기 때문에 아마 그때 정관
정희정,
아, 그러면
만들 때 네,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사장님하고 다른 거죠.
근데 안 들어가도.
이사장님 선출하고 다른 거예요, 교장
선출할 때는 학부모님이 들어갔어요.
저분
선출.
네. 아니 근데 지금 우리 교장 선생님은 꼭 우리가 그 학부모 저 피티에이 회장이 꼭 들어가야 될 경우는 그냥 이사로서 추천을 해야 되는데,
잠깐 찾아볼게요. 찾아볼게요.
그렇죠.
네, 근데 이미 이사가 결정이 됐기 때문에 제가 또 좀 바꾸기도 그런.
잠깐만요.
그럼 지금까지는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이게 교장 선생님이 교사 두 명만 해주시면 돼요.
네. 네.
네, 그럼 자 이것으로서 그 교장 선출 위원, 위원회를 마치겠습니다.
그 yes, no로 안 돼요.
근데 이것은 회칙에 있는 거기 때문에 허락을 내가 아직 필요가 없는 거죠. 네.
이사 조성희입니다. 어, 한 가지 어, 정정해서 말씀드릴 게 있는데, 지난번 우리가 팔월 달에 모였을 때 제가 그 Promise One Bank에 십만 불 씨디 있는 거를 빠뜨렸어요. 그래서 그게 십만 불 씨디가 있는데 십일월, 작년 십일월에서 올해 십일월로 막 끝나고 다시 이제 연장을 하는데 이번에는 이자가 많이 올랐어요. 그래갖고 사 퍼센트에 십삼 개월인가로 이렇게 다시 또 그 했거든요. 그래서 Promise One Bank에 십만 불이 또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 다음에 어, 지난번에 그 tax 보고에 대한 그 회계 감사나 뭐 그거에 대해서 여쭤보셨고, 그 다음에 그 보고를 해드린다고 했는데, 이게 이제 지금 저희가 가지고 있는 씨디나 은행의 그런 것들의 이자가 연말에 오잖아요. 십이월 말에. 그러니까 이자의 연말에 그 다 받아서 그걸 보통 이제 그때 물어보시거든요. 그 회계사님이. 그래서 통화는 이미 한번 그걸 하셨고, 우리 회-, 어, 교장 선생님께서. 그래서 그게 준비되는 대로 해가지고 하면 만약에 보고가 아마 내년 이월이나 이렇게 모이는 일월이나 이월에 또 우리 정기이사회가 있잖아요. 그때 좀 보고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임원 선생님들, 교감 선생님, 교무선생님 두 분, 또 우리 처음선생님이랑 보직교사 여덟 분, 각 레벨에서 그 토의 결과 작성한 내용입니다. 어, 현재 등록금이 이제 이천십육, 이십칠 학년도에서 인상된 거에서 저희가 십이 점 오 퍼센트 인상한 내용이고요. 대신 저희가 뒤에 표를 보시면 알겠지만 이 표는 현재 저희가 등록금 아닌 표인데요. 거기 오른쪽에 재학생에 보면 정기 등록, 추가 등록, 오른쪽 공란이 있어요. 이건 원래 일 년 등록 할인 혜택을 준 건데 저희가 일 년 등록 할인 혜택을 없애려고 해요. 왜냐하면 이 일 년 등록 할인 혜택을 하니까 등록금 받는데 하다가 그만두는 학생, 또 문제는 또 언니가 일 년 등록 할인 혜택을 받았다가 중간에 이 학기 때 동생이 들어오면 또 이 헷갈려서 또 안 되는 여러 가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저희가 지금 이 한 자녀, 두 자녀, 세 자녀에서 그 두 자녀, 세 자녀 할인 혜택이 십 퍼센트씩 있거든요. 근데 이것도 차후에는 좀 없애려고 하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어, 홈페이지에서 저희가 온라인 등록을 받으려고 해요. 일반 퍼블릭 스쿨에서 하는 것처럼. 저희가 그걸 해보려고 사실은 지난 이 년 동안 무진장 애를 썼어요. COVID가 있으면서 이게 대면해서 돈 받는 거를 이 새로 오신 젊은 학부모님들 굉장히 싫어하세요. 그래서 저희가 온라인 홈페이지에서 받으려고 하니까 우리는 두 자녀, 세 자녀 할인 혜택이 있어서 이게 한 명당 들어가는, 즉 일반 퍼블릭 스쿨은 보통 아시겠지만 club fee나 뭐를 낼 때 할인 혜택이 없어요. 두 자녀, 세 자녀 할인 혜택이 없기 때문에 한 명 한 명 등록하면서 그거에 대한 영수증 발행이나 이런 게 굉장히 쉽거든요. 근데 우리가 온라인에서 등록을 받는 이유가 가장 첫 번째가 그러면 등록도 저희가 온라인에서 받을 수가 있고, 두 번째 그 등록 그 원서에 따른 그 등록금 또한 온라인에서 받게 되면 저희도 굉장히 편리하고 부모님들도 좋고, 그래서 이 시스템을 하려고 했더니 두 자녀, 세 자녀 할인 혜택, 일 년 등록 할인 혜택 이런 것 때문에 안 되고 있는데, 사실은 주변에 또 여론을 조사해 보니 어, 다른 한국학교는 두 자녀, 세 자녀 할인 혜택이 있고, 어, 사실은 또 퍼블릭 스쿨이랑 달리 이 한국학교는 부모님들 가정생활에서 과외비로 또 따로 나가는 거잖아요. 또 그런 주머니 사정을 생각할 때 두 자녀, 세 자녀, 네 자녀 있는 집에서 한국학교를 네 명, 세 명 보내면서 등록금 나가는 것도 또 그, 어, 비중도 무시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당분간은 없애진 않지만, 어, 차후에 요 두 자녀, 세 자녀도 조금씩 없애고 대신 요번 가을학기, 내년 가을학기부터 일 년 등록부터 없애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일 년 등록 없애는 걸로 그렇게 했고요. 그리고 이런 등록 재정이 저희가 한 십이 점 오 퍼센트 정도 인상하는 내용인데, 요게 확보되면 저희가 재정도 조금 이제 확보가 되잖아요. 그럼 추후에 그 다음 학년도에, 어, 교사 월급도 조금 올릴 수 있지 않나. 사실은 교사 월급이 주변에 다 올랐는데 우리 월급만 안 올랐다는 그런, 어, 이게 선생님들이 하시는 투덜투덜거리는 말도 있지만, 물론 한국학교에 봉사하는 마음, 또 열심히 또 이게 우리 이 세대를 가르치고 그 보람을 느끼러 오는 것도 맞지만, 또 선생님들이 시간과 돈과 또 그 노력을 들이는 만큼 저희가 좀, 네, 그런 거에 대한 보상을 또 월급으로 해드리는 게 낫지 않나 싶어서 그 재정을 늘리기 위해서 하는 저희가 등록금 인상안의 가장 기본적인 어, 학교 재정을 늘리기 위한 바탕이니까 한번 살펴보시고 제가 그 제안서를 한번 낸 거거든요. 그러니까 등록금 표를 한번 보시고 혹시 그거에 대한 뭐 궁금하신 사항이나 또 뭐 질문하실 거 있으면 말씀해 주셔도 돼요.
쭉 있잖아요.
네네.
그럼 그 돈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이것은 학교 운영에 쓰라고 쓰라, 그렇지 않으면 장학기금으로 쓰라 그런 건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네.
그리고 또 주 박사님이 일 년에 한 번씩 돈을 보내주죠.
네, 네.
그거 역시 그 돈을 어디에 쓰라 그런 카테고리가 나오나요?
네, 어, 예, 그것도 한 팔, 구십 퍼센트는 학생 등록금에 보태고 한 십 퍼센트 정도만 학교 운영, 장학금을 지원하는 운영, 뭐 예를 들어서 저희가 뭐 그거 하는데 준비하는 세레모니를 하잖아요, 저희가. 그 세레모니 준비하는 데 있거나 아니면 학교 뭐 비품을 위해서 조금씩이라도 하든지 상장 만드는 <laughs> 그런 어떤 서류 작성에도 쓰든지 하여튼 그래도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학생들 그 장학금으로 다 해드리려고 그렇게 말씀해 주시고.
네. 근데, 근데 밖에서 들어오는 돈을 교사들 어, 그 페이하는 데는 쓸 수가 없군요.
네.
그러니까.
네, 그건 없어요.
그러니까 등록금 받는 걸로
근데 그 제, 어, 재외동포재단에서 주는 한국에서 들어오는 돈은 어, 올해부터는, 그러니까 작년부터 바뀌어서 원래는 교사 월급의 삼십 퍼센트만 쓸 수 있었는데 올해부터는 그냥 백 퍼센트 다 써도 된다. 근데 저희가 어, 교사 월급이 한 번 나갈 때마다 한 이만 팔천 불에서 삼만 불 정도 나가요. 그 저기 두 달마다 한 번씩 팔 주마다 나가니까. 근데 그걸로 하면 사실 한 오만 구천 불, 오만 불대 오면 한 번 나가고 두 번째에는 그 돈을 다 쓸 수는 없어요.
그것도 그게 언제 재정이 끊어질지 모르니까 함부로 쓸 수도 없군요. 그걸.
네, 네. 그러니까 사실 등록금 비중이 제일 커요.
그래서
학교 제 여기 전직 교장선생님도 아시겠지만 아마 등록금 비중이 그 전체 재정 중에서는 제일 커요.
그럼 현재 지금 각 교회마다 한국학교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럼 그 예를 들어서 뭐 제일장로교회 뭐 한, 있는데 그 사람들은 돈을 우리하고 비교가 어떻게 돼요?
네.
등록금 비교가.
올렸어요. 케이씨피씨 올렸습니다.
네?
얼마에서 얼마로?
저희는 이십오 불 말도 안 되는 돈을 받았었죠, 주일날. 그리고 토요일 학교도 십오 퍼센트 인상했습니다. 다음부터는 그렇게 받을 거예요.
어느 학교가?
케이씨피씨라고 연합한국학교.
아.
아, 제가 지금 요거를 만들기 전에 알아본 거로는 저 내과에 신문 남은
얼마에서 얼마예요?
다 올렸어요.
것들도 예, 십 퍼센트 올렸고 다 올렸고, 사실은 우리 학교 규모랑 비교될 수 있는 학교가 없잖아요. 여기 애틀란타에. 근데 뭐 물론 뉴저지에 있고 그런 한국 학교들은 보면 애초에 등록 금액이 삼백오십 불에서 사백 불이에요.
교회에서 하는 건 잘 안 올리죠.
근데 저희는 지금 이백사십 불인 상황이고, 물론 뉴저지나 거기 물가가 여기보다 다를 수는 있지만 한국 학교 규모로 봐서는 저희가 이제 그 한국 학교랑 비슷한데, 이 애틀란타에서는 저희 학교 규모랑 비슷한 학교를 찾을 수가 없어요. 하지만 그 일반 교회 한국 학교도 이백 불에서 이백이십 불, 뭐 이백이십 불 받는 학교도 이백사십 불 이런 식으로 올려서 저희는 이제 그거에서 십이 점 오 퍼센트, 이 이 점 오 퍼센트는 왜 했냐면 또 딱 맞아떨어지는 금액 만드느라 그렇게 한 거니까 그거는 아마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